두려워요. 예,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심각할 정도의 과무장이에요, 최현함은. 이게 5,000톤이란 말이야? 5,000톤이면은 이순신급 구축함이랑 비슷해요. 어쨌든 간에 심각한 과무장입니다. VLS 수만 따지면은 몇 개냐? 소형 VLS 44셀, 중형 VLS 20셀, 대형 VLS 10셀. 예, 어메이징합니다. 와, 이런 <laughs> 과무장 배를 본 적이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를 조사할 때 가슴이 설렜습니다. 이런 정신나간 과무장 진짜 어디서 듣도 보도 한 적이 없다. 이 배가 그러면 뭘 모티브로 만들어졌냐? 북지스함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잖아. 이 북지스함 이거 중국의 구축함이나 호위함을 모델해가지고 가져온 거다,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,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, 이거 러시아제 그리고비치급에서 가져온 거다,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계속 조사를 해봤는데 느낀 결론은 딱 하나예요. 이거는 중국의 기술이 거의 안 들어가 있다. 이거는 그리고비치급 호위함하고 그라마시급 초계함 요거 두 개에서 가져왔을 확률이 굉장히 커 보여요.